미래씨 잘 챙겨 드시고 미래씨 발전하는 모습 응원하고 미래씨 발냄새나요?
싫어하는 사람이 없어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아니, 그 내가 박막례 할머님 하신 거 봤는데 그걸 보면서도 공감을 했거든요. 왜 이렇게 사람들 쉬질 않냐고. 근데 이게 뭔가 그 사람들 자꾸 올리니까 하고 싶게 돼. 그러니까 뭔가 반사적으로다가 <laughs> 어? 나도 저거나 해볼까? 퍼스트 첫 단계는 이제 계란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를 해주세요. 아, 나 이걸 여기다 담으려 했는데 왜 나 여기다 깬 거야?
가엾고 딱한 자로다.
이거는 여기다 줄게요. 여기다가 소금을 한 꼬집 걸. 어? 어, 거품 생겨. 어? 어? 거품이 빨리 올라오는데? 할 수 있어. 아직 힘들지 않아. 괜찮아. 괜찮잖아. 정말이야. 나 이거 왜 앉아있어? <laughs> 아, 나 한 방향으로만 하고 있어요. 부었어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, 열, 둘, 아홉, 열. 천 번이 아닌 것 같은데. 천 번 맞아? 뭐야? 아, 뭐야, 갑자기? 나 이거, 나 이거 저을 때까지 주선 타는 거야? 뭐야, 어쨌든 감사합니다. 어, 어, 나 힘이 나고 있어, 막. 어, 이 힘이 원천이 어디지? 뭐야, 이거. 멈췄어, 왜? 와, 근데, 와, 이 순식간에 이만큼이나 장난 아닌걸?
<laughs> 웃음을 잃지 않도록 하... 계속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더 세게 해? 더? <laughs> 아, 잠깐만, 진짜 너무 아프다.
가엾고 딱한 자로다.
오! 와! 거품이 막 일어나고 있어요. 어, 이게 내가 줬던 아까 그 흰자가 맞나 싶을 정도로 뽀얗게 변하고 있네요. 요즘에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.
미래씨가 새끼 잘 챙겨 드시고 미래씨 발전하는 모습 응원하고 미래씨 발냄새나요?
아씨. 나 김미래 집순이 계란을 천 번 저어 만든다. 재미있군 그래. 된 거 아니, 아닙니까? 어느 정도 해야 돼요? 아, 뒤집었을 때 그대로 있을 때까지 하는 거야? 지금 된, 된 건가? 어? 뒤집어도 안, 될, 안 떨어질 것 같은데? 안, 안 떨어질 것 같아. 근데 진짜로. 아, 잠깐만. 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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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진짜 무서웠어. 이것 봐. 귀엽지? 뭐야. 물기는 살짝. 어, 뭐야! 어! 아! 아!
프라이팬 살려줘.
버터가 없는 관계로 것 같기도 하고. 반을 접을게요. 아, 제발. 오! 오! 예뻐. 소리를 들어봐. 빨리 떨려. 근데 제가 버터를 안 넣었잖아요. 버터를 넣고 하면 진짜 훨씬 담백하고 맛있는 맛이 날 것 같아요. 지금 식감은 굉장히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포슬포슬하면서도 촉촉해가지고 전혀 퍽퍽하지 않은 포만감이 진짜 제대로 거품이네요. 음. 음?
음! 음! 맛있어. 아주 담백하면서 달달해. 이번엔 케찹을. 이번에는 좀 귀엽게 잡아야지. 음! 진짜 엄청 고급진 오믈렛을 먹는 것 같아. 힘만 조금 썼을 뿐인데 딸기잼이랑 뭐 시럽 이런 거를 뿌려 먹으면은 팬케이크 같은 맛이고, 케찹을 뿌려 먹으면은 오므라이스 같은 느낌이에요. 오믈렛. 천 번 흔들어가지고 지금 한 다섯 입 만에 없어지는 게 정말 거품이네요. <laughs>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다니. 너 정말 거품이구나. <laughs>
해가 지는 해변가에 서서 바다에 비친 노을을 보자. 희미한 달빛이 흔드네. 나를 보는 네 눈빛이 날 흔드네.